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문법 요소를 공부할 때 가장 힘들어하는 개념인 선어말어미와 어말어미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 두 가지의 개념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꼭 용언의 개념부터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용언은 어, 우리 일 학년 때 품사 공부하면서 배웠었어요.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동사나 형용사처럼 활용을 할 수 있는 단어를 용언이라고 했어요. 그럼 활용이라는 게 뭐냐? 활용은 어, 원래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이 변하지 않으면서 그 변, 뜻이 변하지 않으면서 형태를 어, 필요에 따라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거를 활용이라고 했어요. 예를 들어서 가다라는 동사가 있을 때 이 가다라는 말은 어, 원래 go라는 의미가 있죠. 영어에서 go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 go라는 의미가 변하지 않는 상황에서 형태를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가다, 그 다음에 뭐 가느냐, 혹은 가는구나, 혹은 가거라, 또 가자, 뭐 이렇게 등등 해서 자유롭게 그 형태를 어, 바꿀 수가 있죠. 이렇게 원래 가지고 있는 뜻이 변하지 않으면서도 형태를 바꾸어 쓸 수 있는 것, 이걸 우리는 활용이라고 공부했고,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단어들을 용언이라고 했어요. 그 용언에는 그래서 동사와 형용사가 속하는 거였고요. 어, 그럴 때 어, 앞에 가는 변하지 않죠. 뒤에 가다, 가느냐, 가구라, 뭐 가는구나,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만 변하는데 앞에 부분에 가는 변하지 않아요. 왜냐면 이 가라는 말이 이 가다라는 말의 실질적 의미를 감당하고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실질적 의미를 지니고 있으면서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부분을 우리는 어간이라고 공부했었고, 뒤에 다를 포함해서 이렇게 형태가 자유롭게 바뀌는 이 문법적 의미를 담당하기 때문인데요. 문법적 의미를 담당해서 그 형태가 변하는 부분을 어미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. 우리가 이러한 때 공부했던 게 여기까지였죠. 예, 이렇게 용어는 어간과 어미로 나눌 수 있다. 이렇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오늘부터는 이 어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이에요. 어미는 실제로는, 네, 어미는 어, 우리가 그때 어미 하나를 공부했는데 어미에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선어말 어미와 어말 어미가 있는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까 살펴봤던 가다라는 동사를 예로 들어 설명을 할게요. 음, 우리가 아까 가다 할 때 가는 어간이라고 했고 다는 어미라고 했죠. 그런데 어, 실제로 문장을 사용할 때는 가와 다 사이에 새로운 의미를 넣기 위해서, 여기서 새롭다라는 것은 어, 높임, 높임이나 아니면 시제라는 시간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 둘 사이에 새로운 낱말, 새로운 말을 넣을 때가 있어요. 어, 예를 들면 뭐 가시다 이렇게 하면 가다에 비해서 가시다 하면 높임의 표현 의미가 더 들어갔죠. 예, 이럴 때 시라는 말이 높임의 의미를 지니게 되죠. 그리고 또 하나 엇을 만약에 넣었다 그러면 가시었다 그러면 가시다에 비해서 음, 예, 과거의 의미가 더 들어갔죠. 역시 엇을 통해서 과거의 의미를 더 집어넣었어요. 이럴 때, 이럴 때 다시 한번 이 단어를 분석을 좀 해보면요. 가는 어간이었고요. 그렇죠? 다는 어미였는데 어미 중에서 말 끝에 들어가죠. 말 끝에 들어간다고 해서 이 말을 어말어미라고 합니다. 어 말의 어는 말씀 어자고 말은 끝 말자예요. 그러니까 말의 끝에 들어간다 그래서 어말어미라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어, 어간과 어말어미 사이에 들어가는 이 시와 엇 같은 거 있죠. 요 시와 엇 같은 말을 선어말어미라고 하는 거예요. 여기서 선어말어미의 선은 선은 먼저 선자예요. 그래서 어말어미 앞에 들어가는 어미다 해서 선어말어미라고 불러요. 그리고 이 선어말어미는 어, 문장 속에서 높임이나 시제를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이 됩니다. 예, 이렇게 어미에는, 어미에는 어, 그 말 끝에 사용되는 어말어미와 어말어미와 그 선 어간과 어미 사, 어말어미 사이에 사용되어서 높임이나 시제를 표현하는 선어말어미로 어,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.